안녕하세요. 루나홈트 루나 워크아웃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루 10분 운동 제가 준비했고요. 그럼 열심히 저와 함께 운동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동작은요. 자, 무릎을 들어 올려요. 오른다리 뒤로 빼고 후. 이때 왼쪽 무릎이 발가락 끝으로 넘어가지 않게 합니다. 총 15회 실시하겠습니다. 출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허리 펴고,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다섯 번 더 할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홀딩. 중심 잡기 저도 힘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up! 올라오세요. 반대 갈게요. 왼쪽 무릎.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허리 펴고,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후, 두 개, 후, 세 개, 후, 네 개, 후, 라스트. 다섯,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up! 올라오세요. 두 번째 동작 하겠습니다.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무릎이 발가락 끝으로, 둘, 안 나가게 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up. 다음 동작은 플랭크입니다. 팔꿈치, 어깨 아래.
옆으로 스텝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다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무릎 바닥에 잠깐 휴식할게요. 세 번째 동작은 덩킹백입니다. 팔꿈치 내려놓고 할게요. 오른다리 구부려서 시작. Up, up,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 보여요? Up, up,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갈게요. 발가락 끝머리 힘을 줘야지 엉덩이도 힘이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바닥에 대고 쉬어갑니다. 일단 꺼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 슈퍼맨입니다. 다리 들어 올리고 두 손 올리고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스윙. 자, 천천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홀딩. 다운. 잠깐 쉬어갈게요. Up, 복근 더. 트위스트 크런치 갈게요. Up, 하나, 후, 잘 보여요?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네.
한 번 더 마시고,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뒤동작. 자, 아랫뱃살 빼는 운동 들어갈게요. 다리 올리고. Up, up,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up, up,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세우시고 허리 쭉 펴주세요. 다음은 single leg straight. 오른쪽 무릎 가슴으로 갖고 오고 왼다리 듭니다. Up, 하나, 자, 옆으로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아이고 힘들어. 허리 펴시고 옆으로 일어날게요. 자, 오늘 하루 운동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매일 하시면 운동 효과를 많이 얻을 수 있고요. 건강도 챙길 수 있으니까 빠지지 말고 하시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